등장!
기억했어.
회수. 애군 타파!
헐? 헐? 헥? 어?
아프다고 울지 마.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이따가 조금 앞.
똑바로 서야 할걸? 어떤 수가 나오려나?
손에 손잡고.
회수.
헐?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저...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올림플!
짜잔!
아프다고 울지 마.
반짝이는 순간!
기억했어.
헛! 헛! 마무리. 작업 끝.
이따가 조금 앞.
똑바로 서야 할걸? 잡았다.
핫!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온 세상을 따뜻하게! 날 찬송!
커져라.
방해하지 마! 올림플 고리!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전부 다 보인다고.
헷!
헛! 힛!
아프다고 울지 마.
등장!